새로운 대통령을 뽑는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후보들은 저마다 당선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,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 민생회복과 공정사회 실현을 약속합니다. 김문수 국민의힘, 경제 대통령으로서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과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겠습니다. 이준석 개혁신당, 힘 빼는 대통령으로 대통령 권한 축소와 정부 조직 개편을 추진하겠습니다. 권영국 민주노동당, 노동자 중심의 사회를 구현하여 모두가 함께 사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 이 네 후보가 대통령이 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. 사실 대통령 누가 될지 관심도 없던 나이였습니다. 하지만 점점 사회를 경험하고 보니 누가 이 나라를 이끌지 걱정되는 시점이 됐습니다. 보나마나 누가 될 거다. 그래도 이 사람이 돼야 된다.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틀리기 마련입니다. 누가 되든 내가 사는 이 사회가 행복하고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주길 바랄 뿐입니다. 열심히 뛰는 각 후보들, 당선이 되는 후보 꼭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